아니, 이거 집에서도 되는 요리였어? 여러분, 코다리조림 어려울 것 같죠? 진짜 너무 쉽습니다. 코다리 하면 잡내 날 것 같잖아요. 근데 요새 손질돼서 파는 것들 많으니 손질된 것으로 사시면 귀찮은 손질 안 해도 되고 잡내도 거의 다 잡힙니다. 코다리 대가리는 남겨두셔도 되고 자르셔도 되는데 저는 괜히 조리 과정에서 눈 마주치기 싫어서 잘랐고요. 코다리는 보시는 것과 같이 세워서 자르면 식당에서 한 것처럼 모양이 나옵니다. 손가락 두 마디 정도 크기로 해서 잘라주세요. 그리고 무를 준비해주세요. 무는 요정도 크기로 잘라주시면 되는데 약간 두꺼워도 조리다 보면 다 익으니 걱정하지 마세요. 대파 한 줄, 양파 반 개도 편하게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고요. 재료 손질만 하면 거의 다 끝난 것과 다름없습니다. 이제 웍에 물을 먼저 깔아주시고 코다리를 조금씩 올려주세요. 이런 조림을 할 때는 바닥이 넓은 웍이 좋아요. 메모하세요. 이제 양념합시다. 양념. 곧 완성될 코다리 조림과 함께할 소주잔으로 양념할 거고요. 물 다섯 잔 넣고 일 대 일 대 이 비율만 기억하세요. 진간장 일, 맛술 일, 맛술 없으면 나중에 먹을 소주 미리 까서 한 잔, 올리고당 또는 물엿 이, 이제부터 숟가락이요. 소고기 다시다 한 큰술, 고추장 수북이 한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, 마무리로 후추 톡톡. 색깔 예쁘게 나기 위해 고춧가루 조금 넣고 썰어놓은 야채 올리고 중불에서 십 분 정도 졸여주세요. 뚜껑 비스듬히 닫아두시고 십 분 기다리면 됩니다. 십 분 뒤에 열어보고 나무 숟가락이나 뒤집개로 바닥을 긁듯 딱 두 번만 뒤적여 주시면서 중불보다 조금 더 센 불로 올려주세요. 이제 자박해질 때까지 이삼십 분 정도 졸여주시고 마지막 간 맞춰주세요. 살면서 창업에도 도전해보고 싶고 큰 투자에도 도전해보고 싶은데 이깟 코다리조림 한번 도전해보는 게 뭐가 그리 두렵나요? 실패하면 음식물 쓰레기, 성공하면 술안주 아니겠습니까? 어째 코다리도 삼행시 한번 갈까요? 코찔찔이 초딩도 하겠어요. 다들 어렵다는데 이렇게 쉽습니다. 그럼 도전해보시고 망치면 몰래 버리시고 성공하면 댓글 달러 오세요. 그럼 맛있게 드세요.